공차가 사인 등차수열 에이엔이 있어요. 근데 그 안에 자, 세 개의 항이 있는데 에이 이, 에이 사, 에이 팔이라는 세 개의 항을 뽑았어. 근데 얘네들은 또 어떻게 되냐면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냐면 A의 열여섯 번째 항은 무엇인가요? 하고 물어본 건데 일단은 여기까지는 등차수열인 거잖아. 그러니까 등차수열의 성질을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등비수열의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식을 세워볼 거야. 그럼 잘 봐요. 첫 번째, 우리가 수열 에이엔에서 첫째 항은 그냥 A라고 놓고요. 공차는 D라고 한번 놔볼게. 그런 다음에 자, 두 번째 항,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다음 여덟 번째 항을 뭐로 표현할 거냐면 첫째 항과 공차의 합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 거야. 근데 여기는 첫 번째 공차가 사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D는 사예요. 그쵸? 그럼 잘 봐. 먼저 우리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등차수열 에이엔은 이렇게 구해요. 첫째 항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에 D를 곱하면 나온다 라고 배웠어요. 이게 뭐야? 등차수열의 일반항 공식이에요. 그럼 잘 봐. 여기 엔 마이너스 일이 봐봐. 여기 있는 이에서 하나가 빠지는 거잖아. 그럼 두 번째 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오냐면 첫째 항에다가 공차를 한번 더하면 나오는 거야. 그쵸? 근데 우리 공차가 사라는 거 아니까 얘는 정리하면 A 플러스 사가 되겠지. 같은 방법으로 얘도 마찬가지야. 얘가 사야. 그러면 첫째 항에다가 어떻게 돼요? 삼 디 더해준 거랑 같죠. 자, 그러면 얘도 A 더하기 공차가 사니까 사, 삼, 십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팔도 마찬가지로 첫째 항에다가 자, 팔에서 일 빼니까 칠 디 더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 더하기 자, 여기 칠 곱하기 사가 돼서 이십팔 이렇게 바꿔준 거야. 뭐로 바꿔준 거야 지금? 기준을 첫째 항이랑 공차로 바꿔줬어요. 그 다음에 이 순서대로 있잖아. 등비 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어요. 그럼 봐. A 더하기 사, 그 다음에 A 더하기 십이, 그 다음에 A 더하기 이십팔, 이 순서대로 등, 등비 수열을 이룬다는 거는 자, 우리 어떤 성질이 있어요? 등비 수열은 자, 등비 중항의 성질이 있어요. 등비 중항. 자, 등비 중항의 성질은 어떻게 이용하면 돼요? 가운데 있는 항의 제곱은 뭐랑 같아요? 양쪽 끝항의 곱과 같다라고 한 게 우리 등비 중항의 성질이다 라고 했으니까 정리를 해보면 A 플러스 십이의 제곱은 A 플러스 사 곱하기 A 플러스 이십팔이랑 같은 거죠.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A제곱, 더하기 이십사 에이 더하기 백사십사 이렇게 되고요. 자, 이쪽도 a제곱 더하기 이렇게 더하면 삼십이 에이 더하기 사랑 이십팔이랑 곱하면 백십이가 되겠지. 자, 이렇게 지워지고요. 자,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되고요. 자, 백사십사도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면서 a의 값이 뭐가 나왔어요? 사가 나왔어요. 됐지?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제 정리를 해야지. 뭐 구하고 싶어? 여기가 십육이에요. 그럼 여기다가 십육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를 여기 밑에다가 똑같이 정리해보면 에이 십육은 자, 첫째 항에다가 십육에서 일 빼니까 십오 디 이렇게 해주는 거랑 같고요. 우리 여기에 있는 A도 알고 D도 알아. A는 뭐가 나왔어? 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십오 곱하기 공차는 뭐예요? 사 이렇게 알고 있지. 자, 따라서 뭐가 나와요? 얘는 육십사가 되겠지. 정답은 육십사가 되겠습니다.